지금 여기 일본의 운명을 바꾼 평범한 일본 여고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역사 숙제를 하던 그녀가 발견한 한 장의 지도가 일본 사회를 뒤흔들었다고 하는데요. 교과서에서는 독도가 명백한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배웠지만 1877년 메이지 정부 공식 지도에는 충격적이게도 조선 영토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절박한 경고, 선생님의 위협, 친구들의 수군거림 속에서도 이 여학생은 진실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 순간 학교, 가정, 일본 사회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수백 개의 비난 댓글과 매국노라는 악플, 익명의 협박, 학교의 퇴학 위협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여학생의 용기가 결국 일본 역사교육의 대변혁을 불러왔다고 합니다. 진실 앞에 무릎 꿇은 일본 교육계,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충격적 사연 지금 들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카무라 히로토입니다. 도쿄의 평범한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이에요. 여러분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제 인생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바뀌게 될지 저도 전혀 몰랐으니까요. 그날은 봄날이었어요. 교실 창문으로 벚꽃이 휘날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평화로운 날이었죠. 역사 시간에 선생님은 메이지 시대의 영토 확장에 대해 설명하고 계셨어요. 다케시마는 역사적으로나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일본 고유의 영토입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며 저는 뿌듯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제 세계관이 완전히 뒤집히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집에 돌아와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처음에는 학교 교과서 내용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발표하면 너무 단조롭지 않을까 싶었죠. 호기심에 영어로 검색을 시작했어요. 독도 Historical Maps라고 쳤더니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동아시아 연구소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눈앞에 나타난 지도 한 장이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화면에 나타난 지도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1877년 메이지 정부가 작성한 대일본 전도였는데 다케시마가 일본 영토로 표시되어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선의 영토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잘못 본 건가? 눈을 비비고 다시 봤지만 똑같았어요. 혹시 이 지도만 그런가 싶어 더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다른 여러 지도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1905년 이전에 일본 정부 문서들은 다케시마를 일본 영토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과 이 자료들이 완전히 달랐으니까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사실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지? 시계를 보니 새벽 2시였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학교에 가야 했지만 잠은 전혀 오지 않았어요. 발견한 자료들을 모두 저장하고 인쇄했습니다. 이게 실수인지 아니면 제가 몰랐던 진실인지 확인해야 했으니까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하고 있었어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배우는 역사와 실제 역사가 다르다면, 이런 생각들이 밤새 제 머릿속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버지가 신문을 읽고 계실 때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아버지는 도쿄대학교에서 역사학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셨습니다. 아버지, 질문이 있어요. 다케시마가 원래는 일본 영토가 아니었다는 자료를 봤는데. 아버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신문을 내려놓고 저를 날카롭게 바라보셨습니다. 목소리에서 긴장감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제가 인쇄한 자료를 보여드리자 아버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지도들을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카스미, 이런 이야기는 학교에서 함부로 하지 마라. 특히 역사 수업 시간에는. 하지만 아버지, 이 자료들이 사실이라면. 듣고 있니? 내 미래를 생각해라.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잖니. 아버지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진실을 밝혀주시거나 제 궁금증을 해소해 주시리라 기대했는데 오히려 입을 다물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더 큰 의문이 생겼어요. 왜 이 주제가 이렇게 민감한 걸까? 아침 식탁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소보다 빨리 출근 준비를 하고 계셨고 어머니는 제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계셨어요. 뭔가 이상했죠. 학교 다녀올게요. 현관문을 나서려는데 어머니가 부르셨습니다. 카스미, 문제 만들지 말고 공부에만 집중하렴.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이고 집을 나섰어요. 가슴 속에서 답답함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왜 모두가 진실을 외면하려는 걸까? 학교 가는 전철 안에서 인터넷으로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1905년 일본이 다케시마를 자국 영토로 편입시키기 전까지는 공식적으로 일본 영토가 아니었다는 기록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교과서와 모순이 너무나 명백했어요. 학교에 도착했을 때 친구 유카가 발표 준비에 대해 물었지만 제대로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카스미, 만약 우리가 배우는 역사가 실제 역사와 다르다면 어떨 것 같아? 말하려던 순간 담임 선생님이 들어오셨고 그날 오전 내내 저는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는 계속 그 지도들이 맴돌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갑자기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카스미, 오늘 일찍 들어와라. 할 말이 있다. 불안한 마음으로 네라고 대답했어요. 하교 후 집에 들어서자 아버지와 어머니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계셨습니다.
내 방을 정리하다가 이것들을 봤다. 탁자 위에는 제가 인쇄해둔 자료들이 펼쳐져 있었어요. 이건 민감한 정치적 문제다. 어린 내가 함부로 다룰 주제가 아니야. 저는 용기를 내어 반박했습니다. 그냥 사실을 알고 싶은 것뿐이에요. 교과서와 이 자료들이 왜 다른지 알고 싶어요. 아버지는 한숨을 내쉬셨어요. 역사는 단순하지 않다. 같은 사건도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어. 그럼 학교에서는 한 가지 시각만 가르쳐요? 이런 지도들, 문서들은 왜 보여주지 않는 거죠? 어머니가 끼어들었습니다. 카스미, 우리는 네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좋은 미래를 갖길 바랄 뿐이야. 이런 민감한 주제로 문제를 일으키면 그게 힘들어질 수 있어. 제 가슴 속에 분노가 차올랐어요. 그럼 진실은 중요하지 않나요? 역사학 교수님이신 아버지께서 진실을 외면하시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아버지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방으로 올라가. 지금 당장. 저는 울컥하는 감정을 참으며 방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문을 닫자마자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부모님마저도 진실을 알려주지 않으신다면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침대에 누워 결심했습니다. 스스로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자. 진실을 알아내자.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다음 날 아침 무거운 마음으로 학교에 갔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어제 발견한 자료들로 가득했어요. 첫 교시는 역사 수업이었습니다. 하시모토 선생님의 수업 주제는 근대 일본의 영토 확장이었죠. 운명의 장난처럼 느껴졌어요. 메이지 시대에 일본은 국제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영토를 정비했습니다. 다케시마는 원래부터 우리의 고유 영토였습니다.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손이 떨렸지만 용기를 내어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리고 있었습니다. 1877년 메이지 정부 지도에서는 다케시마가 일본 영토로 표시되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조선 영토로 표시된 지도들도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하시모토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졌지만 곧 말씀하셨어요. 당시 측량 기술의 한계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일 뿐입니다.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 지도에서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1905년 이전 일본 정부 문서들에서 다케시마를 일본 영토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교실 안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선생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수업에서는 교과서 내용을 따릅니다. 역사 해석에 대한 논쟁은 대학에 가서 해도 늦지 않아요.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교과서와 실제 역사적 자료가 다르다면 어떤 것을 믿어야 하나요? 하시모토 선생님이 분필을 책상에 3개 내려놓으셨어요.
아야노 학생, 수업 후에 교무실로 와보세요. 친구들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수업 후 교무실에서 하시모토 선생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아야노 학생, 어디서 그런 자료를 봤지? 인터넷에서 찾았습니다. 영국 대학의 동아시아 연구소 사이트예요. 선생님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카스미, 넌 똑똑한 학생이야. 하지만 민감한 정치적 주제를 교실에서 함부로 다루면 안 돼. 특히 이런 영토 문제는 더욱 그래. 하지만 선생님, 역사 수업이니 역사적 사실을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때로는 사회가 받아들일 준비가 된 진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진실이 있어. 지금은 내 미래를 위해 조용히 있는 게 좋을 거야. 선생님의 말씀에 실망감이 밀려왔습니다. 여기서도 진실보다는 현실적인 조언만 들을 수 있었어요. 교실로 돌아오자 친구들이 저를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유카만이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정말 그런 자료를 찾은 거야? 고개를 끄덕였어요. 유카의 눈에 호기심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방과 후에 보여줘. 하교 시간 유카와 함께 학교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한적한 구석자리에 앉아 제가 모은 자료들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내가 찾은 거야. 이 지도들은 모두 메이지 시대에 만들어진 거야. 그런데 다케시마가 일본 영토로 표시되어 있지 않아. 유카는 자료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이건 우리가 배운 내용과 다르잖아. 진짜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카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런 자료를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너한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학교에서 이런 주제로 논란이 생기면. 유카의 말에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평화를 선택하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럼 진실은 누가 말해? 모두가 침묵하면 거짓이 진실이 되는 거잖아. 그때 누군가 우리 뒤에서 말을 걸었어요. 흥미로운 대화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역사 동아리 선배인 켄토가 서 있었습니다. 켄토는 3학년이고 역사 경시 대회에서 수상한 적이 있는 학생이었죠. 선배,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주세요. 켄토는 미소를 지으며 우리 옆에 앉았어요. 나도 비슷한 의문을 가진 적이 있어. 내가 찾은 자료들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까? 조심스럽게 자료를 넘겨주었습니다. 켄토는 꼼꼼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카스미, 이거 정말 중요한 자료야. 하지만 이런 주제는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실을 알고 싶은데. 켄토는 주변을 둘러본 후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기숙사 방으로 와. 보여줄 게 있어. 켄토의 기숙사 방은 책으로 가득했어요.
그는 책장 뒤쪽에서 낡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내가 작년에 역사 연구 과제를 하면서 발견한 자료야. 메이지 시대 일본 정부 문서 복사본이야. 문서를 펼쳐보니 1905년 1월 일본 내각회의에서 다케시마를 일본 영토로 편입하는 결정을 내린 기록이었어요. 무주지 선점이라는 표현이야. 당시 일본 정부는 다케시마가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는 땅이라고 판단했다는 거지. 그런데 교과서에서는 예로부터 일본의 영토라고 가르치고 있어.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모순이었어요. 이런 자료가 있는데 왜 학교에서는 다르게 가르치는 거죠? 켄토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역사는 종종 승자의 기록이 돼. 특히 영토 문제처럼 국가 정체성과 관련된 부분은 객관적 사실보다 정치적 목적에 따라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 켄토의 말에 더 큰 의문이 생겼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영어, 일본어, 한국어 자료들을 비교해보니 같은 역사적 사건도 국가마다 완전히 다르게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세 개의 다른 세계를 보는 것 같았어요. 밤이 깊어갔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 SNS를 열어보니 친구들은 일상적인 이야기들로 타임라인을 채우고 있었어요. 아무도 이런 역사적 진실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그냥 다른 친구들처럼 공부에만 집중하는 게 맞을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진실을 외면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용기를 내어 제가 찾은 자료들을 정리해 블로그에 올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 해. 내가 그 시작이 될게. 블로그에 글을 올리기 전 마지막으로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메이지 시대 지도들, 정부 문서, 그리고 제 분석을 정리했어요. 심호흡을 하고 게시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었죠. 진실을 찾아서 다케시마 독도의 역사적 기록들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처음에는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당연했죠. 제 블로그는 팔로워도 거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다음날 켄토 선배가 SNS에 제 글을 공유했어요. 흥미로운 역사 연구. 우리가 배우는 역사와 실제 자료의 차이에 대한 고등학생의 용기 있는 질문. 점심시간 켄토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대단한 용기였어, 카스미. 하지만 조심해. 이미 몇몇 사람들이 너의 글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 스마트폰을 확인해보니 정말 낯선 계정들이 댓글을 달기 시작했어요. 학생 주제에 역사를 왜곡하지 마라. 한국 편을 드는 매국노인가? 공부나 열심히 해라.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런 반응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몇몇 응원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용기 있는 질문이네요. 저도 같은 의문을 가졌습니다. 역사는 다양한 시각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좋은 연구입니다. 교실로 돌아오자 친구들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누군가 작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애가 그 논란의 블로그 주인이래. 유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어요. 카스미, 괜찮아? 내 글이 벌써 학교 커뮤니티에 퍼지고 있어. 고개를 끄덕였지만 솔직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시작한 일이었어요. 방과 후 교무실로 불려갔습니다. 교감 선생님과 하시모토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야노 학생, 내가 인터넷에 올린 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학생의 신분으로 정치적 논란을 일으키는 행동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즉시 그 글을 내려주길 바랍니다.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고 있었어요. 죄송하지만 저는 단지 역사적 사실을 찾으려 했을 뿐입니다. 제가 틀렸다면 어디가 틀렸는지 알려주세요. 하시모토 선생님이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카스미, 이건 너의 학교 생활과 미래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냉정하게 생각해봐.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 휴대폰이 계속 울렸어요. 익명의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비난이었어요. 하지만 한 일본 역사 교수님이 메일을 보내셨습니다. 아야노 학생, 용기 있는 연구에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몇 가지 추가 자료를 공유해도 될까요? 그날 밤 부모님이 제 방문을 두드리셨어요. 카스미, 학교에서 연락이 왔다. 인터넷에 글을 올렸다면서. 아버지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차분했습니다. 네, 제가 찾은 역사적 사실들이에요. 거짓말하지 않았어요. 부모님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걱정한 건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이런 주제가 가져올 파장 때문이야. 하지만 내가 믿는 것을 위해 용기 내는 모습이 자랑스럽구나. 놀라운 말씀이었어요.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다만 앞으로 어떤 비난이 오더라도 의연하게 대처해야 해. 진실을 추구하는 길은 외로울 수 있어. 부모님의 지지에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어요. 알림을 확인해보니 제 블로그 방문자 수가 갑자기 폭증했습니다. 유명한 SNS 계정에서 제 글을 공유한 모양이었어요. 이제 돌이킬 수 없어. 하지만 진실을 위한 길이라면 두렵지 않아. 블로그 글을 올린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 휴대폰에 알림이 100개 넘게 쌓여 있었어요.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난 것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확인했어요. 유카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카스미, 아사히 신문 디지털 판 봤어? 내 이야기가 실렸어. 화면을 터치하자 뉴스 기사가 나타났습니다. 제목은 일본 역사 교육 감춰진 진실을 다시 바라보다였어요.
기사에는 제 블로그 내용이 상세히 인용되어 있었고 역사학자들의 코멘트도 있었습니다. 심장이 마구 뛰고 있었어요. 이건 꿈일까요? 작은 블로그에서 시작된 의문이 이제 전국적인 뉴스가 되었습니다. 손이 떨려 휴대폰을 놓칠 뻔했어요. 카스미, 빨리 내려와. 아버지의 목소리에 놀라 방 밖으로 나갔습니다. 거실에는 부모님이 텔레비전 앞에 계셨어요. 화면에는 제 블로그 내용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도쿄의 한 고등학생이 역사 교과서와 실제 역사적 자료 간의 괴리를 지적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학교에서 연락이 왔어. 오늘은 등교하지 말고 집에 있으라고 하더구나. 그날 하루 종일 전화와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어요. 여러 방송사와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요청해 왔습니다. SNS에서는 제 이야기가 해시태그가 되어 퍼지고 있었어요. 켄토 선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카스미, 괜찮아? 학교가 발칵 뒤집혔어. 교장 선생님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대. 저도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큰일이 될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한 일은 옳은 일이야. 그리고 이제 혼자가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내 편을 들고 있어. 켄토의 말에 조금 안심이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서웠어요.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요? 그때 해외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아야노 카스미 학생과 통화하고 있나요? 저는 한국 KBS 방송국의 김 기자입니다. 대답할 말을 잃었어요. 한국 방송국에서도 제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학생의 용기 있는 연구에 관해 인터뷰를 하고 싶습니다. 한일 관계에서 역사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그저 역사적 진실이 궁금했을 뿐인데 이제 국제적인 관심사가 되었어요. 일주일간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며 집에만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시모토 선생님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카스미, 내일부터 등교해도 좋다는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요? 괜찮은 건가요? 상황이 조금 달라졌어. 내일 오면 알게 될 거야. 다음 날 긴장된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섰어요. 예상과 달리 친구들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첫 교시 하시모토 선생님이 놀라운 발표를 하셨어요. 오늘부터 역사 수업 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 역사는 한 가지 시각으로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선생님은 프로젝터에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지도들을 띄우셨습니다.
이 자료들을 함께 살펴보고 왜 교과서와 차이가 있는지 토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질문 하나가 일본 사회를 변화시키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역사는 단순히 암기하는 과목이 아니라 끊임없이 질문하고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임을 배웠어요. 그리고 진실은 때로 불편할 수 있지만 그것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한 일본 여고생의 용기 있는 행동이 역사 교육의 변화를 이끌어낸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이 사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진실은 때로는 불편할 수 있고 그것을 마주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 여학생처럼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맞서는 용기가 있을 때 변화는 시작됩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사실들의 의문을 품고 스스로 진실을 찾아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역사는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다양한 시각에서 이해해야 하는 살아있는 학문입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한 개인의 작은 행동이 사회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실을 위해 목소리를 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힘이 됩니다. 독도와 관련된 역사적 진실 역시 다양한 자료와 증거를 통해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역사는 한 나라의 시각만으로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